병은 나으셨나요?
하나도 안 나와서 거의 지금 입술까지 오고 있어요. <laughs>
많은 분들께서 인생은 한 번이지만 영상은 평생 간다고.
그런 댓글 있던데? 입병 걸린다고 안 죽으니까 <laughs> 빨리 일하라고. 네, 안녕하세요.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 일만 달성 기념으로 우리의 사심을 담아서 아반이 열 개 있다.
네. 아, 아반텐.
네, 아반텐.
아,
아반텐 한번 살펴보시죠.
이렇게 너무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게 <laughs>
와, 거의 지포 같아요, 이 라인은.
아, 진짜 예술입니다.
근데 도로에서 아반떼들 보면 여기 진짜 문콕 당한 거 흔적 엄청 나더라고.
네. 음, 저거 진짜 네.
한 번 당하면 완전 계약할까 그냥? <laughs>
아, 지금 구경하면서 계약까지. <laughs> 아, 완전 꽂히죠.
네, 아, 꽂히면 하는 거죠. 내려가기 전에 살펴보면 기본 브레이크, 기본 날개, 네, 그리고 블랙 유광 필러 트림도 있고, 어, 사이드 미러도 블랙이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선루프도 넣었네요. 안 어울리게. <laughs> 여기가 유광인 줄 알았는데 무광이더라고요.
음. 음.
약간 아우디 같지 않아요? 아우디 알에스 모델.
아, 약간 좀, 네.
네.
알팔 스파이더 알에스 이런 거.
예?
<laughs>
<laughs> 가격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벨로스터 N의 포포팩 넣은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 근데 사실은 벨로스터가 아반떼보다 원래 비쌌잖아요.
네.
역설적으로 아반떼 N이 어떻게 보면 비싸게 나왔다고 할 수도 있죠.
음.
아드레날린 가득한 서킷에서 도심 속 매일의 모든 순간까지 아반떼 N의 특별함이 일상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합니다.
기아랑 똑같은 분이 <laughs> 쓰신 게 아닐까.
네, 어렵네요.
네.
기본 브레이크 캘리퍼, 플랫파워 시스템이 적용된 이 점 영 터보 엔진.
플랫파워가 뭐예요?
토크밴드가 넓적하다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예쁘다.
어, 멋있다.
이, 이런 거 있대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번호판이 뒤로 갈수록 오름차순이어야 좋아하신대요.
사업하시는 분들요?
네, 그래야 일이 이렇게 뒤로 갈수록 우상향하면서 잘 풀린다고.
왜, 왜지?
우리는 사업을 하지 않으니까 상관없죠.
음. 네. 처음 들었어요. <laughs>
휠이 옵셋이 굉장히 좋고 펜더 갭도 정말 <laughs> 네, 장난 아니에요.
그쵸. 씨지 같아요, 씨지.
실제로도 이렇더라고. 근데 네, 퍼포먼스 블루가 어울리는 듯 하면서도 조금 어색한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자, 이렇게 그 카본 윙 말고도 이 까만색 윙도 기본이에요.
음.
기본이고, 카본 윙은 이게 그냥 평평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순정 날개는 약간 이렇게 꺾였더라고요.
음.
꺾였고, 그리고 이게 downforce를 백이십오 퍼센트?
아, 실제로 그 수치가 있어요?
네, 올렸다고 하더라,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벨로스터 N하고 팁 생김새가 똑같은데 애프터, 아, 용품 팁이 있더라고요. 애프터 팁이 아니라.
아, 그래요?
네. 벨로스터 N은 순정 타이어가 피제로였는데 피에스포에스가 들어갔습니다.
네. 음.
네, 굉장히 좋죠. 그리고 타이어 폭이 십 밀리미터 더 넓어졌더라고요. 십 밀리미터.
음. 이사오예요?
네, 이사오예요.
오.
이 라이트 시트를 하면요, 뒷자리까지도 알칸타라로 바뀌고 도어 트림도 알칸타라로 바뀝니다.
네. 음.
근데 이 라이트가 이 라이트일까요? 아니면 경량의 라이트일까요?
약간 중의적 표현이 아닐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자, 엔지에스 버튼. 그 최근에 우리 시승했던 알팔 있잖아요.
네.
걔는 이게 스타트 버튼이었는데 <laughs> 똑같은 자리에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무조건 기본,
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도 무조건 기본입니다. 이 블루 포인트 보이시죠?
음. 어, 그러네요.
Ambient도 무조건 기본이에요.
오.
네, 이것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피비는 없습니다. 무조건 핸드 파킹.
아.
보스 오디오도 무조건 기본이에요.
어, 그래요?
무조건.
굳이?
무조건. 왜냐면 그 사운드 generator 때문에.
오. 제너레이터? 아.
네, 라이트 시트 하면 알칸타라로 들어가고요. 이 시트를 하면 등판이 얇아서 슬림해서 뒷자리 legroom을 더 확, 확보된대요.
음.
뒷자리 legroom이 좀 더 넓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뒷자리에 앉았을 때 여기가 막혀 있어서 조금 답답하겠죠?
저거 저 시트 하면은 헤드레스트가 일체형인 거예요?
그쵸? 헤드레스트 일체형이고 전동 시트는 없습니다.
아. 음, 무조건 수동으로만.
통풍도 없고. 네,
저거 하면은 헤드레스트 거치대로 액션 캠 못 찍겠다.
그러네요.
이 차 타시는 분들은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음, 생긴 것만 봐서는 몸을 잘 못 잡아줄 것 같은데 또 여기가, 여기는 평평하고 여기 경사져 있잖아요.
네. 음, 쏙 들어가는.
이런 시트가 편하거든요. 네, 뭐 괜찮다는 평도 있고 아니라는 평도 있고 해서 잘 모르겠어요. 네, 순정 날개 이렇게 꺾여 있죠.
오, 예쁜데요?
카본윙보다 생긴 건 이게 더 예쁘지 않아요?
그러네요. 뭔가 좀 더 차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완성형 디자인 진짜. 자, 최고 출력이 똑같이 세타 터보긴 한데 이름을 이 점 영 플랫 파워 엔진으로 바꿔서 최고 출력이 이백팔십 마력, 엔지에스 쓰면 이백구십 마력.
네. 쩐다.
그리고 엔지에스의 쿨 타임이 벨로스타에는 삼 분이었잖아요.
네.
사십 초로 줄었더라고요.
삼 분에서 사십 초로요?
네.
어?
아, 그리고 토크가 엄청 커졌더라.
아, 그래요?
벨로스터에는 삼십육이었는데 아반, 아반 열 개는 <laughs> 네, 아반테는 사십, 사십 킬로그램 포스미터.
네. 아반텐? 아, 그래요? 엔진이 그걸 버텨요, 근데?
몰라?
약간 말 많은 엔진 <laughs> 아닌가?
<laughs> 이게 약간 연비가 또 안 좋아서 세타가.
어,
네, 이 엘에스디 기본.
음,
그리고 어, 허브가 이렇게 일체화 됐더라고요.
네.
조인트하고. 그래서 나중에 고치려면 돈 많이 들겠죠. <laughs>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단일화 하는 게 횡강, 아니, 써있네요. 횡강성에 유리하다고 좀 짧게 써놓긴 했는데 이게 분명히 좋아서 이렇게 했을 겁니다.
음,
자, 순정 캘리퍼가 벨로스터 N처럼 굉장히 큼지막하고 패드도 좋은 걸 쓰고요. 여기 도풍판은 없지만 여기 약간 구멍을 뚫었대요. 여기 속에
음, 아, 열 관리 때문에요?
패드 식히려고, 로터랑 패드 식히려고 여기 약간 구멍을 뚫어놨다고 합니다.
오,
수동 변속기를 사면 엔지에스 버튼 자리에 이 rev 버튼이,
아,
원래는 여기 엔지에스 자리잖아요.
어, 더미로 만들지 않고, 오, 좋네요.
음. 이거 아쉽잖아요. 예쁜데. Launch control도 설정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삼천오백 알피엠까지. 뭐 이천으로 할 수도 있고 이천오백 할 수도 있고.
음, 아, 그래요?
네, 이런 것도 다 바꿀 수 있고.
와, 비엠더블유 같다.
엠쓰리 같죠?
네.
역시 진짜 사람 하나가 회사를 바꾸는 거예요.
비엄한 맥주 형님, 만세.
정말.
<laughs>
네, 엔지에스 잘 아실 테니까 넘어갈게요. 네, 이거 약간 이렇게 뻥뻥 밀어주는 그거죠.
네.
뭐 포르쉐 스포츠 플러스처럼.
음,
그리고 이게 이제 나보다 똑똑한 굽잇길에서 사용하면 알아서 이렇게 고회전 쓰는 그거죠.
음.
근데 놀라운 게요, 부스트업이 이 바예요? <laughs> 이게 잘못 나온 건가?
이바가 높은 거예요?
엄청 높은 거죠.
아, 그래요?
그럼요.
일반적인 차들이,
보통 요즘 순정차들이 한 일 바 정도, 저압 터보는 뭐 영 점 오 바 쓰기도 하고 이러는데 얘는 굉장히 하이 부스트를 쓰는
어, 음, 엔진 버티나? <laughs>
엠쓰리, 엠포처럼 이렇게 채워지나 봐요.
어, 멋있어요.
빨간색으로. 음, 지금은 여기까지만 채워졌네요.
그래픽에 신경 되게 많이 썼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진짜 인정. 보스 오디오가 기본인 이유가 여기 있죠. 네, 이거 하려고, <laughs> 이거 해주려고.
음.
그 TCR 사운드도 할 수 있대요.
아, 아, 가상으로요?
네, 스피커에서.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단 그냥 원래 그 머플러에서 나오는 소리에 대한 설명인데 이거.
오. 네.
네, 이 커스터마이징 중에 TCR 차 <laughs> 소리도 있다고 합니다.
어, 궁금하다.
이거는 그 기어 넘어갈 때 파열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타닥 이런, 이런 거예요?
네, 이거는 후적음이고
음, 방씨가 만들었나 봐요?
버벅 그런.
방에서.
<laughs> 웃으니까 더 민망하지. 자, N 로고 박힌 스마트키. 근데 전보다 재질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은데 그게 약간 까졌었잖아요, 키가.
음, 음, 소프트 필이. 네.
네, 그래서 그냥 플라스틱으로 바꾼 것 같고요. 어, 스마트키 원격 시동은 디씨티만 가능합니다.
음.
이것도 기본이고,
오.
네, 이것도 있고요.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는 컴포트 원을 넣으면 되는데요.
네.
근데 라이트 시트와는 매칭이 되지 않죠.
음,
이게 전동이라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여기 높낮이랑 여기 높낮이를 따로 조절할 수 있잖아요. 전동 시트를 하면.
맞습니다. 네.
그게 되게 가치 있는 겁니다.
수동은 통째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라이트 버킷을 안 하실 거면 저는 포지셔닝을 좀 잘 잡기 위해서 이거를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 시트가 무거워져요, 시트가 높이가 별로 안 내려가요, 이런 거 다 떠나서 무조건 낮게 앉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음,
꼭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통풍도 기본 탑재되죠. 뒷자리 열선은 바닥 부분만 들어온대요.
아, 등은 안 나오고.
여기는 네, 이거 접히잖아요. 그래서 배선 끊어질까봐 <laughs> 농담이고.
음. 아, 아.
근데 가죽의 질감이 나파스러워요.
<laughs>
그쵸?
되게 좀 맨들맨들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천연 가죽이래요. 이거 알칸타라 안에도 천연 가죽이라고 딱 써놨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좋다. 그러면은 혼합이 아니고 통째잖아요, 그죠?
그냥 완전 천연.
오, 오,
Genuine. 벤치 폴딩 되고 어, 이렇게 브레이스 바도 있죠. 지티쓰리처럼 색깔까지 넣어줬고요. 여기다가 이제 빨래 널면 되죠.
그쵸.
근데 이게 그거 아세요?
네,
그 차 비틀림 강성 측정할 때 시트를 접은 거랑 그 펼쳐놓은 거랑 수치가 상당히 다르게 나온대요.
네. 아, 그래요? 실제로?
네, 네. 그러니까 해치백이 얼마나 강성에 불리한지 알 수 있죠.
오,
여기 보강이 없으니까.
음,
근데 하물며 이게 있으면 얼마나 튼튼해지겠어요.
음.
와, 멋있다. 하늘이 멋있다. <laughs>
예?
팔월 중으로 추가된다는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 겁나 비싸죠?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이게 뭘까요? 이거. 이 동그란 거. 아!
뭐지?
순정 스포일러가 mounting이 세 군데 되나 보다. 맞네요. 여기 막은 거네. 여기가 뜨니까 이 구멍을 막았네요.
저렇게 먹는다고?
카본 스포일러는 mounting이 두 군데로 되네요. 여기가 꺾이지 않고.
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구멍을 막아놨고요. 이게 왜냐면 칠곡이나 어디더라? 한 군데 더 있는데 남양인가? 거기서 이걸 바꿔 달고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순정 스포일러 떼고 이거 붙이고 여기 막고 <laughs> 여기다가 뭐 인형이라도 하나 넣으세요.
스파이더맨? <laughs>
이게 백만 원이더라?
팀만 바꾸는데요?
네.
비싸다.
이거 진짜 완전 비엠더블유 <laughs> 엠포 파츠.
비슷하네요.
네, 이것도 있고요. 확실히 순정이어서 그래도 흡기 박스가 잘 나왔네요. 네, 퍼포 브레이크 포피스톤입니다.
음.
여기 피스톤 두 개 있죠? 반대쪽에 두 개 있고, 그리고 어, 투피스 로터.
음.
이거를 완성차여서 그런지 하이브리드 디스크라고 부르더라고요. 확실히 로터가 덜 휘겠죠? 덜 휠 거고 더 멋있고 꽉 차 보이고, 그쵸?
음.
이 휠이 많이 가볍더라고요. 십구 인치인데도 십 킬로그램이면, 십 킬로그램이면 많이 가벼운데 확실히 캘리퍼도 잘 보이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좀 적잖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곤잘로 하고 싶은 말 있죠?
네. 해야 돼요?
저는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laughs> 저라면 안 합니다.
절대? 네. 아, 그래요? 왜, 왜죠?
저는 그냥 순정 캘리퍼 어차피 패드도 좋고 순정 패드가 워낙 좋아서 그냥 휠은 근데 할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걸 하신다고요?
네.
십구 인치인데?
순정도 십구 인치예요.
인치 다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차면?
아, 근데 순정 타이어가 피에스포에스잖아요. 순정 타이어 써야지.
아, 타이어가 아까워서.
<laughs> 가볍잖아.
<laughs> 아, 아, 근데 가볍긴 합니다.
네, 가벼워서. 글쎄요, 제가 일단 이 차를 살까요?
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저는 이 차가 후륜 구동이 아니어서 좀
음. 왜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저거?
이거 여기랑 여기가 이거 좀 멀쩡한 걸로 해주시지.
급하게 찍었네.
아, 이 케이블식 트렁크와 주유구 열린 버튼은 좀, 네. 이거 없어도 N 로고는 있잖아요. 그쵸?
네.
이거보다 N 로고가 낫지 않나?
저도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알칸타라 스티어링 휠과 노브 비추합니다. 제가 써봤는데 비추하겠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네, 비추, 비추. 이거는 추천, 추천. 이건 모르겠고 이건 추천. 왜냐면 이게 없으면 그냥 다 통짜로 이 플라스틱이잖아요. 근데 이걸 나와서 하려면 또 다 뜯어야 돼서 되게 힘들거든요.
음, 음.
이거는 하세요. 그러니까.
나와서 하면 힘드니까.
<laughs> 네, 이거 나와서 하면 힘듭니다.
음.
그리고 안 하면 여기가 상당히 허접해서 추천드릴게요. 와, 이거 진짜 좋더라.
그러니까요.
데이터 로고가 순정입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저런 거.
가격표도 한번 볼까요?
네.
아반텐 단일 트림. 벨로스터처럼 퍼포팩이 따로 없죠.
네.
그래서 이백오십 마력이 기본이 아니라 그냥 이백팔십 마력이 기본이고, 가변 배기도 그냥 기본이죠.
음.
이엘에스디도 기본, 뭐 대용량 브레이크도 당연히 기본이고, 육 단 수동이 기본입니다.
음.
디씨티를 포함시키면 코나랑 가격이, 코난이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코나 N이랑.
음. 네네네.
이씨에스가 기본인데요. 어, 저는 상당히 가치 있다고 봅니다.
음.
이게 한 삼백만 원의 값어치는 한다고 봐요.
음.
네, 엔지에스 뭐 이렇게 있고, 사운드 이퀄라이저 있는데 보스 오디오 여기 기본 있죠.
네.
그리고 알엠디피에스 기본입니다.
음.
확실히 벨로스터보다 나중에 나온 차고 신형 플랫폼이어서 그런지 이쪽이 상당히 강화가 돼 있죠.
음.
Smart cruise control은 없을지언정 차로 유지 보조, 즉 손의 자유를 보장을 합니다. 일반 cruise control은 있고요.
네.
전방 충돌 방지 보조도 나름대로 고도화가 살짝 돼 있어서 네, 차량만 감지하는 게 아니라 보행자도 감지를 하고요.
보행자까지.
이 스마트 센서 옵션 있지 않아요? 에이에스씨씨 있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후측방 관련입니다. 필요 없죠?
음.
왜냐? 이 차가 제일 빠르니까.
어,
<laughs> 사이드미러 보지 않는다.
어, 멋있다.
농담입니다. 천천히 다니세요.
<laughs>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라고 이렇게 아이소픽스도 두 개 있고 후석 승객 알림도 있죠.
와, 저런 것도 있구나.
네, 에어백은 여섯 개, 뒷자리는 사이드 에어백은 없고 커튼만 있는 겁니다. 여섯 개는 항상 그런 거예요.
음.
그리고 휠 십구 인치 기본, 피에스포에스 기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삼오가 아니라 이사오입니다. 타이어 폭이.
음. 와, 국산차에서 이제 저런, 국산 컴팩트 세단에서 저런 타이어를 달고 나온다는 게 생경하네요, 진짜.
그러게요. 이사오, 앞뒤 이사오. 겁나 빠르겠다. 자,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 wing type rear spoiler 있고 사이드 미러는 무조건 블랙.
음. 무슨 색깔을 사더라도 다 블랙이에요?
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입니다.
오.
High beam 보조 있고요. 어, 근데 에이에프엘에스, 즉 뭐 눈알 돌리는 건 없어요.
왔다 갔다 하는 건 없고요.
네. 뭐 또 뭐가 있을까? 엘이디 tail lamp도 기본이고 당연히 기본, 뭐 스마트 키 있으니까 포켓 라이팅도 당연히 기본, aero 타입 와이퍼도 기본.
음.
가격 생각하면 있어야 되긴 하는데 사실 뭔가 좀 빠져나올 줄 알았더니만 생각보다 잘 나왔죠.
다 있는데요, 다.
운전대 열선도 기본이고요. 어, 천장 까만색 필수죠.
네, 필수입니다.
<laughs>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도 기본입니다.
어, 저런 건 좀 의외예요.
네, 그리고 내비도 기본이에요.
음.
아반떼에서 사실 이거 두 개만 넣어도 그냥 이천오백인데 <laughs> 네, 그쵸?
그쵸.
어, 무드등도 기본이고요. 메탈 페달 footrest, footrest 이런 것도 그냥 기본이고 sun visor 조명 기본인데 이거 버튼으로 눌러서 <laughs> 켜야 하는 거 알죠?
음. 음, 차급이 한 개가. 네.
네, 차급의 한계가 있습니다. 곤잘로 말대로. 그리고 N 전용 천연 가죽 시트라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와, 저거 좀 의외예요.
네, 굉장히 좋은 시트를 썼다는 거죠.
음.
뭐 앞자리 열선도 기본이고 뒷자리 열선은 컴포트 옵션에 묶여 있어요.
음.
그래서 라이트 시트일 경우는 컴포트 투, 아닐 경우는 컴포트 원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고 뭐 컴포트 투만 해도 되고요. 자, 그리고 앞자리 통풍도 기본이고, 와, 진짜 옵션 많다. 그쵸?
진짜 많은데요, 진짜.
네.
뭐 스마트키도 기본, 풀 오토 에어컨도 당연히 기본. 왜냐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와 원래 풀 오토 에어컨이 묶여있죠.
네, 맞습니다.
네, 공청 모드도 기본이고요. 에어필터도 좋은 걸로 들어갑니다. 말씀드렸듯이 이피비는 절대 없고요. 뭐 이런 거 다 있고, 전방 주차 센서는 없는데 옵션으로 빠져 있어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음, 네.
그리고 하이패스랑 이씨엠 룸미러도 빠져 있습니다. 네, 그냥 day and night 룸미러.
아, 저게 그나마 인질이 될 수도 있는.
네. <laughs> 자, 그리고 어, 이건 뭐 다 아실 거고, data logger가 포함되어 있죠.
네.
보스 오디오 말씀드렸고요.
음, 아우, 좋다.
그냥 이대로 사도 돼요, 진짜.
진짜 없는 게 뭐죠?
보통은 이제 DCT 넣고 그럼 삼천사백, 그쵸?
네.
뭐 넣을 게 뭐가 있죠? 뭐 이거? 컴포트 투?
전 two.
어, 원 안 하고.
네, one까지는 사실 저는 뭐
저는 원 강추.
시트 때문에요.
시트의 앞뒤 높낮이를 따로 조절, 즉 시트의 기울기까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컴포트 원을 강력 추천합니다.
음,
아이엠에스도 있고요. 저는 그래서 어, 라이트 시트를 안 하실 거면요, 컴포트 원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음.
강력히. 운전석 포지션을 잡을 때 훨씬 편할 거고요. 그리고 lumbar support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아, 아, 저게 있네.
이거 해야 돼요. 컴포트 투 한다면서
네,
그럼 사십오만 원 차이잖아요.
네.
하세요. 허리 건강을 위해.
아, 지- 저게 있네.
<laughs> 네, 한의원 한번 갈 돈으로 컴포트 원을 하십시오. 아, 곤잘로 말대로 컴포트 투는 그냥 필수인 것 같아요, 사실은.
네, 싸니까 일단은.
네, 그냥 이건 필수인 것 같고요. 필수인데, 어,
허리 조절은 좀 저는 필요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이거 하시고, 뭐 이게 필수고, 하이패스야 사실 알에프 타입 그냥 글러브박스 속에 넣어놓으면 되고, 어차피 썬팅 할 거고, 이거는
그쵸. 서킷 다닐 때 룸미러 꺾어놓고 운전하시는 분 되게 많잖아요.
그건 경기 때나 그렇죠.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전방 주차 거리 경고가 컨비니언스에 묶여 있습니다.
음, 저기 묶여있구나.
네, 그래서 육십오만 원이라 사실 주는 거에 비해 저렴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하이패스 이씨엠이 이십오만 원, 무선 충전이 최소 이십만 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가격은 나쁘진 않은데 이거 막 디지털 키 되다 말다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굳이 뭐 이걸 괜히 앞에 박으면은 센서까지 값나가고 그래서.
앞에 박을 일이 많은 차긴 하죠.
네.
음?
<laughs> 컨비니언스는 그래서 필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컴포트 쪽은 좀 필수인 것 같고요.
네,
스마트 센스도 이 차 정도 타시면 이런 거 필요 없으시죠?
맞습니다.
썬루프 넣어야죠.
아, 썬루프.
<laughs> 이게 사실 이 차 타시는 분들이 썬루프 잘 안 하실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지 썬루프가 그냥 아반떼보다 오만 원이 싸더라고요.
아, 싸요?
네. 근데 이게 안 팔릴 것 같아서 쌀 것 같잖아요.
네.
현대가 그러진 않거든요, 사실은. 제가 봤을 땐 루프 쪽에 조금 보강이 있어서 썬루프를 하면 그 보강이 빠져서 오만 원이 빠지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현대가 합리적으로 막 이렇게 비합리적으로 갑자기 가격을 내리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동안에
음. 그쵸. 그렇, 그렇겠죠.
그걸 보면. 그래서 루프 쪽에도 뭔가 이 아반떼 N이 보강이 있어서 썬루프 가격을 좀, 썬루프를 하면 그 보강이 빠지니,
거기서 이제 뭐 돈이 좀 남으니까.
이거는 저희 추정입니다. 진짜 틀릴 가능성이 높긴 한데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 연관되신 분들 있으면, 아니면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요.
아, 개발.
네, 물어볼게요.
어, 좀 이런 거는 역시 저희, 저희 짬바군에서만 들을 수 있는 여러분 고급 정보.
이거 보통 근데 맞더라고. 이게 짬에서 나오는 거죠. <laughs> 네, 그런 그냥 저의 가설?
<laughs> 오, 몰랐네요.
개소리?
근데 뭐 충분히 합리적인 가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썬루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다. 곤잘로 이거 어때요?
저 안 합니다.
아, 안 해요?
네.
왜?
음, 굳이.
저는 되게 고민돼요.
어, 진짜요?
왜냐면 뒷자리까지 스웨이드여서 고급스러워서.
스웨이드를 좋아하세요, 짬바정 선생님께서.
아, 왜냐면 스웨이드를 하잖아요. 그럼 통풍이 빠지잖아.
네.
근데 스웨이드가 안 더워요.
아, 그건 인정.
안 더워요, 진짜.
생각보다 안 덥습니다, 여러분.
그 직물 시트도 안 더운 거 아세요?
네, 저도 최근에서야 알게 된 건데 안 덥더라고요.
네. 가죽이 오히려 더워요.
땀 차고.
네. 그래서 저는 아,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시트가 알칸타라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하, 모르겠어요.
예쁘긴 예쁘죠.
근데 전동을 포기해야 한다는 게 좀 모르겠다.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서킷 갈 거면은 차라리 귀때기 달린 거 따로 살 것 같은데요. 오엠피 이런 거?
저는 이 차 사잖아요?
네.
서킷 안 갈 거예요.
왜, 왜요? 서킷 가라고 만든 차 아니에요?
저 이거 소장할 거예요.
안 사시겠네요. <laughs>
이거는요?
아, 딴 건 모르겠는데 고성능 흡기 시스템은 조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이거 안 하고 이거는 할 것 같고요.
음.
휠 약간 고민. 브레이크 안 해요.
음. 휠만 따로 할 수 있어요?
예, 여기 나와 있네요.
아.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별로 안 비싸고 휠이 비싸요.
휠이.
왜냐면 내 휠을 주고 이걸 갖고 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십구 인치 휠을. 나와서 사도 이렇게 안 비쌀 것 같은데.
흡기는 왜 안 하세요? 관리가 힘들어서?
이게 물론 필터 커버가 있긴 하지만 온도에 민감해요, 확실히.
네. 아, 하면요?
이런 형태의 흡기가 확실히 여름에 좀 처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그냥 순정흡기 쓸 것 같아요.
음. 음. 음.
순정흡기도 이렇게 생겼을라나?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디씨티 사요, 수동 사요?
아, 저는 수동을 못해요. 자신 없어요.
<laughs> 근데 레브 있잖아.
아, 그래도 저는 디씨티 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수동을 제가 처음에 좀 많이 몰았었잖아요.
네.
자동으로 바뀌게 된 계기가, 아, 나는 팔육을 타면서, 아, 나는 수동을 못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에이, 왜 그래. 제가 봤을 때 저는 사실 제가 수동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잘하시죠, 실제로.
네, 수동차도 두 대나 갖고 있고 잘하는데 제가 봤을 때 곤잘로가 수동 운전을 하는 사람들을 통틀어서 상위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십오 퍼센트라는 그 수치가 너무 높아요, 저한테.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도 돌아와서 저도 수동을 좋아하고 수동차를 굉장히 사랑하지만 디씨티 할 것 같아.
네. 오, 오, 진짜요?
네. <laughs> 워낙에 이 팔속 디씨티가 매칭이 좋다고 그래서.
아, 저 좋더라고요, 진짜.
근데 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나 무겁더라.
아, 차이 많이 나긴 하네요.
이게 또 프론트만 무거운 거잖아. diff 쪽만 딱 무거운 거여서.
음,
그러니까 차축 쪽이 딱 무거운 거여서 좀 그렇긴 한데 신기한 게 연비가 그래도 수동이 더 좋더라고.
네. 아, 어, 그러네요.
고속도로에서야 이게 팔속이기 때문에 회전을 좀 더 낮게 써서 그런지 고속 연비는 더 좋은데 시내도 보면 그쵸.
네.
그럼 곤잘로는
예.
수동에 컴포트 원 해서 뽑는다?
저는 수동에, 아니요, 아니요. 디씨티 패키지에 컴포트 원.
아, 디씨티로 한다고 그랬죠?
네, 디씨티 패키지에 컴포트 원 하고, 컬러는 퍼포먼스 블루.
저도 디씨티에, 아, 이게 디씨티 자꾸 사면 안 되는데. 저도 디씨티에 라이트 스포츠 버킷 하고 색깔은 사이버 그레이.
아, 아, 사그.
진짜 예쁘더라고.
사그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아니면 Intense Blue.
아,
저는 이렇게 채도가 낮은 색깔보다는 아예 쨍한 게 좋더라고요. 채도가 높은 게 좋더라고요.
음.
아니면 타다 팔아야 되니까 폴라 화이트? <laughs>
아, 저 fluid gray metallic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아, 모르겠어요. 다 가끔씩 사고 싶어요.
자, 우리의 사심을 담은 아반, 아반 열 개.
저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네.
코나 N이랑 아반떼 N이랑 같이 나왔잖아요.
네.
코나 N도 평가가 되게 좋은 평가가 많던데 둘 중에 어떤 걸 사시겠어요?
네. 저는 명확하게 아반떼예요. 왜냐면 벤츠를 보면 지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가 있잖아요.
네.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가 있잖아요.
네.
둘 중에 뭐 사요?
씨엘에이.
그니까.
아, <laughs> 오케이.
<laughs> 네.
<laughs> 오케이.
이상 마칠게요.
저희 몇 명?
절 한번 할까?
그랜절?
여러분, 저희 절하고 마칠게요. 안녕.
영, 영, 영.